네. 아, 이렇게 이른 아침에 만나 뵙게 되어서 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아, 선생된 바울이 제자된 디모데에게 하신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제자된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연단하라. 이 보통 이 말씀은 이제 노년의 스승이 아주 젊은 제자에게 하는 말씀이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에 청년부 설교에 많이 인용이 됩니다. 어, 저 역시 제가 대학생 때 막 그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 아버지께서 늘 하시던 말씀이었습니다. 아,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어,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 그러면 그런 말 들을 때마다 아, 막 찔림 있고 막 괴로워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아, 과연 이 말씀이 주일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들께도 과연 해당하는 말씀일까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이 제가 미국에서도 어, 공부를 해봤고 영국에서도 공부를 해봤고 어린 시절은 독일에서 지냈는데 그 세계 교회들 가운데서 새벽 기도를 드리는 교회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한국 교회가 거의 유일무이합니다. 그런데도요, 그 수많은 한국 교회들 가운데서 주일 새벽 기도가 있는 교회가 이젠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제가 이 대구 영안교회 주일 새벽 기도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저는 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우리 김 목사님께서 특별히 그냥 원래 안 하시다가 특별히 하나 오픈해 준, 하나 열어주신 걸로 생각했는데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이제는 주일 새벽 기도회를 드리는 교회가 없는데 대구 영안교회에서는 이 주일 새벽 기도회를 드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소수 정예 중에서도 아주 소수 정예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이 말씀을 듣고 음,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음, 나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이 말씀을 듣고 제 대학생 때처럼 이렇게 찔림과 두려움보다는 되게 담대함과 자신감을 가지고 이 말씀을 읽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유는요, 이 본문이 무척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경건의 연단이 아니라 경건의 바른 연단입니다. 제 설교 제목에도 그렇게 나와 있죠. 경건의 바른 연단. 자, 제가 제목을 바른 연단이라 한 이유는 바른 연단이라는 말은 바르지 않은 연단도 있다는 말입니다. 잘못된 경건의 연단, 올바르지 않은 경건의 연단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새해 초니까요. 이제 여러 새해 결심을 하실 텐데 뭐 운동을 혹은 이제 건강, 올해 한 해는 내가 운동을 열심히 해서 건강을 유지하겠다, 아니면 다이어트를 해서 좀 건강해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운동이라고 늘 몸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몸에 좋은 운동이라고 해도 그걸 잘못된 방법으로 연습할 경우에는 몸의 건강을 가져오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몸을 해칠 수 있습니다. 경건의 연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저는 대구 방문이 처음입니다. 제가 아버지께로부터 이야기만 참 많이 들었습니다. 팔공산 금호, 금호강인가요? 예. 그 이야기만 많이 듣고요. 신천동 이야기 많이 듣고 직접 와보긴 처음인데, 제가 어제 아버님이랑 같이 도착해서 이 팔공산을 이제 쭉 차로 어, 드라이브 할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요. 전 그렇게 절이 많은 걸 처음 봤습니다. 야, 이렇게 참 아름다운 산에 절이 참 많다는 걸 아, 이번 처음 알았는데요. 그러니까 경건이라 하면 어, 여러분들 멀리 가지 않아도 저기 갓바위, 동화사, 순흥나래쯤에 가면 음, 나름대로의 경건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리고 어제 한 장로님으로부터 얘기 들었는데 성철 스님이 여기 수행하시던 곳도 여기서 멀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성전암에서 성철 스님이 했던 그런 수행, 그것도 하나의 경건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그런 경건의 모습들과 우리의 경건의 연단, 경건의 모습이 과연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단지 어떤 사람들은 절에 모여서 경건을 연단하고 또 우리들은, 저희들은 이 예배당 안에 모여서 경건을 연단하는 것, 단지 그 차이만 있을 뿐입니까? 아니면 어떤 질적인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제자 디모데야, 칠 절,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그러면 그 다음 질문이 왜요? 라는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세 가지 질문을 드릴 겁니다. 왜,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Why, what, 그 다음에 how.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제 얘기를 할 건데요. 자, 내 자신을 연단하라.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왜요? 라는 질문을 해야 됩니다. 이유 없이 하는 것보다 이유를 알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왜요? 질문하니까 이 바울이, 사도 바울께서 바로 말씀하십니다. 팔 절, 왜냐하면, 왜냐하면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기 때문이란다. 이게 무슨 말인 거자 하면, 육체의 연단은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작은 부분을 좋게 하지만 경건은 많은 부분을 연단한다. 그런 말이 아니라 정말 질적으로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연단은 한 부분이지만 경건의 연단은 범사, 모든 일에 유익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 경건의 유익이 무엇입니까? 범사에 유익하다, 범사에 유익하다 했는데 그 말이 과연 무슨 의미입니까? 팔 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기 때문이다. 경건이 유익한 이유는 범사에 유익하기 때문인데 이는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기 때문이다. 그 말입니다. 거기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멈추시면 안 됩니다. 계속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면 그 금생과 내생에 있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근데 팔 절 다음에 구 절이 어떻게 됩니까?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만 하도다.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잘 모르시겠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육체의 연단, 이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 예, 이해됐습니다. 왜냐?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기 때문이다. 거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이해되셨으면 꼭 끄덕여 주세요. 이해되셨죠? 그럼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따라와야 되는데 구 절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만 하도다 하고 지나갑니다.
저도 이 본문을 읽고 아, 이게 무슨 말일까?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무슨 의미가 있을 텐데 이게 무슨 말일까 하고 많이 고민하고, 음, 그래서 디모데 전서를 다시 한번 읽어봤습니다. 제가 사 장을 선택했는데 일 장부터 쭉 읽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한번 일 장으로 가볼까요? 자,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자, 십오 절 어떻게 시작하죠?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내용이네요. 사 장 구 절에서 나온 내용과 똑같습니다. 이것은 어떤 번역을 보시더라도 똑같고요. 히, 어, 헬라어 성경 원어를 보도, 봐도 토시 하나 다르지 않고 똑같습니다. 자, 이런 거는 이제 하나의 장치인데요. 뭐냐면 이 디모데를 포함해서 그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이 서신서를 읽었을 때 일 장 십오 절에서 한번 그 얘기를 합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 다음에 사 장에 가서 똑같은 이 말을 했을 때는 이게 일 장에 일 장 사 장, 아니, 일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이 무엇이죠? 미쁘다 모든 사람들이 받을 이 말이요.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곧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이 미쁜 말이고 이 말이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한 말인 것입니다. 그럼 다시 사 장으로 갈게요. 자, 경건은, 경건의 연단은 범사에 유익하다 했습니다. 왜요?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럼 그 금생과 내생에 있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할 때는 미쁘다 이 말이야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한 말이도다. 곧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임하셨도다. 그 말인 것입니다.
비록 여기서 생략되어 있지만 이미 사도 바울께서 불과 삼 장 전에 얘기하신 말씀입니다. 아, 그것이구나. 알지 못하였을 때 박해자요, 핍박자요, 폭행자였던 사도 바울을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거, 그, 그 사실이야말로 금생과 내생에 있는 약속이구나. 그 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상에서 보여줬던 우리 주의 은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의 풍성함. 그것이 금생과 내생에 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이구나. 그 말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세 가지 질문을 드린다고 그랬죠? 첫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왜? 왜? Why? 왜 경건을 연단해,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해야 합니까? 범사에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범사에 유익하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what? 금생과 내생에 있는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했을 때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저를 포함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임하셨고 십자가상에서 우리 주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과 믿음의 풍성함이 보여졌다. 그것입니다. 그게 what입니다. 그럼 뭐가 남았습니까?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이 무엇입니까? How? 어떻게? 그 질문이 당연히 가야 됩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경건에 이르도록 해야, 그러니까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해야 하는 이유도 알겠고요. 그 경건의 유익에 속해 있는 금생과 내생에 있는 약속에 대해서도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경건의 바른 연단에 이르도록 합니까? 경건에 이르는 바른 연단을 합니까? 그 질문이 당연히 따라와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새벽기도 오면 될까요? 아니면 아침마다 저기 팔공산을 오르면 될까요? 아니면 몇십 년 동안 눕지 않고 참선을 하면 될까요?
여기서 멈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여러분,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십시오. 경건에 힘쓰십시오. 근데 그 경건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연단을 해야 하는 겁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교회가 잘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한국 교회만 둘러보더라도 정말 다양한 모습의 경건의 연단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십자가를 앞에 걸어두고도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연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면서, 다 똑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도 전혀 다른 모습의 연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십 절입니다. 십 절, 아, 그 사 장 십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어디에 둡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라. 경건에 이르는, 경건에 이르는 바른 연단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라. 아멘. 이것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소망을 다른 곳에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것. 그것이 경건의 연단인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쉽지요. 말이 쉽지요. 한번 해보셨습니까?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 우리가 이 세상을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같이 사는 주위 사람들이 있고, 이 사회 속에 살면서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책임도 있고 의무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고 현실적인 문제도 있는데, 그 가운데서 세상과는 다르게 우리 소망을 다른 곳에 두는 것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어제 예배 끝나고 한 장로님께서 저보고 결혼하셨냐고 물어보셨는데 제겐 올해 열 살 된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제가 그 아들이랑 수영하는 걸 좋아합니다. 제가 그 같이 수영하는 걸 배웠는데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시면 잘 이해하실 겁니다. 수영을 배울 때 이게 그 신뢰의 과정이거든요. 왜냐면 아이는 처음에 바로 물에 빠뜨리면 이, 이 아빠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약간 그런 겁에 질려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물에 같이 들어가고 이제 한번 음? 물에 한번 고개를 넣어봐라. 어? 걱정하지 마, 죽지 않아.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어, 해보니 괜찮네? 그럼 한번 거기서 여기까지 한번 아빠한테 와봐. 어, 잘하네? 그러면 좀 깊은 데로 갈까? 이제 발이 안 닿는 데로 가볼까? 이런 식으로 신뢰를 쌓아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저는 그게 상당히 신앙생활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면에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과정. 한 번에 이만큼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맡기면 좋겠습니다만 그렇게 안 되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은 되게 넉넉한 분이세요. 그래서 평생 기다려주십니다. 평생 걸리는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에게는 내생에 있는 약속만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금생과 내생에 있는 약속입니다. 저희가 천국, 아, 천국 가게 도와주세요 라고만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그건 한 부분입니다. 저희 내생을 바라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금생, 이 세상을 살면서도 우리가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야 되는 과정인 것입니다. 아, 일단 죽으면 천국 가면 땡이지가 아니라 이 세상을 살면서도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는 것, 그것이야말로 경건의 연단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경건은 끊임없이 우리 소망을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에 두지 않고 오직 믿는 자들의 구주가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놓친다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새벽 기도회를 참가한들, 참석한들, 아니면 오십이 주 주일 성수를 한들, 심지어는 교회의 직분자가 되든 바른 연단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다른 분들께 이게 말씀드리면 되게 좀 죄송하지만 여러분들께는 주일 새벽, 주일 새벽 기도회에 나오는 특공대와 같은 여러분들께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경건의 그 목적, 그 방법을 놓친다면 저기 팔공산에 계시는 분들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것을 바라고 어떤 구원을 얻기 위해서 수행하고 연단하는 과정이 아닌 것입니다. 어제 설교 말씀에서도 배웠지만 이미 받은, 이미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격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기독교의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알기도 전에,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루어졌던 십자가상의 사건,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가 십자가상에서 보여줬던 믿음과 사랑의 신실함, 그리고 그를 보내신 우리 주 하나님의 그 은혜의 풍성하심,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걸 믿음으로 받았을 때 거기에 대한 감격으로 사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감격으로 우리가 경건에 이르도록 힘쓰는 것이고, 거기에 대한 감사함으로 저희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과정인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런 기독교 정신에 어긋난 잘못된 기도생활, 잘못된 신앙생활, 잘못된 경건생활이야말로 사도 바울이 사 장 칠 절에서 말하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일 것입니다. 이런 잘못된, 제가 운동을 예로 들었는데, 이런 잘못된 경건의 연단을 하는 것은 잘못된 자세로, 잘못된 자세로 운동을 계속 열심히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음, 저도 이제 처음에 운동을 배울 때, 어떤 운동을 배울 때 자세 교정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세 교정하는 게 힘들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잘못된 자세로 운동하였다면 그 자세를 교정하고 힘들더라도 바른 자세로 연단하도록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음.
아무쪼록 제가 바라는 것은요, 이 바른 기독교 진리에 선 대구 영안교회 성도님들이 올 한 해 정말 바르게, 바르게 바른 경건의 연단에 힘쓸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그냥 열심히 새벽기도 나오시고 열심히 주일 성수하시고 열심히 봉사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떻게 어떠한 방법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는가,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놀랐던 것은 아, 되게 어른들만, 영안교회 어른들만 오늘 아침 오실 줄 알았는데 청년들도 혹은 청년처럼 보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눈에 띕니다. 아, 참 기대 큽니다. 음, 여러분들 통해서 어떤 이런 아, 바른 기독교 청년들이 나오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그 여러분들 통해서 이 대구 시내가 바뀌고 한국 교회가 바뀌고 세계 교회에 영향을 끼치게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였을 때 우리가 핍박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요, 죄인 중에 괴수로 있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시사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우리 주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믿음의 풍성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저희에게도 주셨습니다. 이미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고 새 생명을 받은 주님의 자녀로 살게 하셨습니다. 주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주님께로부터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이미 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감격과 감사함으로 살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님, 올바르지 못한 경건의 행태가 팽배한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교회 밖이나 교회 안이나 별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신앙생활이 만연한 이 가운데 저희들이 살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가 말씀을 받았고 말씀을 들었사오니 이 말씀대로 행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는 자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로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으로써 날마다 날마다 경건에 이르는 그런 연단에 힘쓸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님, 이 대구 영안교회를 주님께서 선택하여 주셨사오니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시고 바른 진리에 선 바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 바른 말씀을 가지고 올 한 해 경건에 이르는 연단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